몸속에 침입한 독소는 여러 가지 신체 장기를 손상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 몸을 해독하면 신장, 간 또는 순환계 기능을 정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맥락에서 생강사과 레모네이드는 몸을 관리하는 저렴하지만 건강한 대안이 될 수 있다. 몸속에 독소가 쌓이는 원인. 독소는 우리 몸에 쉽게 쌓인다. 술, 커피, 가공식품이 지나친 섭취는 세포 기능에 영향을 준다. 또한 대기오염 및 약물 복용 역시 독소가 쌓이는 원인의 하나다. 해독이 필요한 시기를 알려주는 신호는 여러 가지가 있다. 체력이 떨어지고 쉽게 피로를 느끼며 변비가 생기고 호흡기 문제가 생기면 디톡스를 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할 수 있다. 제때 해독을 하지 않으면 이러한 증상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또한 외부 요인 이외에 우리 몸이 스스로 독소를 만들어 체내에 쌓기도 한다. 과로와 스트레스, 분노와 같은 정신적인 이유로 독소가 생기는 것이다. 이별, 사고, 나쁜 기사와 같이 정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신체를 깨트리는 원인 물질을 생성할 수 있다. 그러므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꾸준히 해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독이 되는 음식. 독을 품은 음식은 수없이 많다. 독소를 유독 많이 만드는 음식도 있지만 우리 몸이 제거할 수 있는 정도의 독성을 가진 음식도 있다. 해독을 담당하는 장기는 바로 간이다. 간은 독소 및 리포 다당류와 같은 단백질 성분을 분해한다. 독소 및 단백질 성분이 간을 통과하면서 물에 녹아 체외로 빠지는 비복합체로 전환된다. 해로운 물질의 양이 수용량을 넘으면 기본적으로 해독 작용이 필요하다. 해독은 1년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이 좋다. 생강 사과 레모네이드를 만드는 방법은 독소 제거에 고군분투하는 사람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것이다. 생강 사과 레모네이드 만드는 방법. 해독 주스는 독소 문제를 치료할 때 의학적으로 권장하는 사항 중 하나다. 과일 및 약용 식물로 만드는 해독 주스는 독소를 없애는데 매우 유용한 대안책이 될 수 있다. 재료: 유기농 그린 사과 2개, 유기농 레몬 1개, 유기농 생강가루 1작은술 5g, 물 얼음. 만드는 법. 사과 및 레몬을 충분히 씻는다. 사과를 작은 크기로 썬 후 믹서기에 넣어간다. 레몬즙을 섞는다. 생강가루를 섞고 한 번 더 갈아준다. 생강의 매운맛이 중화되도록 얼음을 넣어 마신다. 해독 및 정화 효과를 높이기 위해 아침 식사 전 공복에 마시기를 권한다. 또 다른 방법. 재료: 유기농 그린 사과 레몬 제스트, 유기농 생강가루 2큰술 30g. 만드는 법. 착즙기에 사과를 갈아 즙을 낸다.
레몬 제스트 및 생강가루를 믹서기에 넣고 사과즙과 함께 갈아준다. 얼음 등을 추가하지 않고 상온으로 마신다. 공복에 마시면 효과가 좋다. 생강사과 레모네이드의 효능. 생강사과 레모네이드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면 이 해독 주스가 가진 좋은 성분으로 효능을 볼 수 있다. 이 해독 주스는 의심할 여지 없이 체내 쌓인 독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한다. 생강의 약용 효능. 생강은 대표적인 약용 식물이다. 많은 국가에서 천연 약용 재료로서 생강을 사용한다. 식재료로 자주 쓰여 샐러드 및 다른 전통 음식에 매운맛을 더해준다. 방어력을 키우는 비타민C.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한 대표 과일이다. 방어력을 키우고 감기 및 독감 예방 효과가 탁월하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독소를 중화하고 제거하는 데 가장 으뜸인 식품이 바로 레몬이다. 레몬은 강력한 해독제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사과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이 풍부한 사과는 자유기 제거를 돕는다. 예로부터 사과는 몸에 가장 좋은 과일로 여겨왔다. 생강, 사과 그리고 레몬은 강력한 해독제. 생강, 사과로 만든 해독 레모네이드는 궁합이 좋다. 자연적인 방법으로 체내 독소를 제거한다. 또한 면역력을 키우는 효능도 있다. 공복에 마시는 생강사과 디톡스 레모네이드는 몸을 건강하게 가꾸는 좋은 동반자다. 매일 아침 마시기를 적극 권장한다.